자, 뭐 2번도 아주 중요한 문제지. 주제는 <clears throat> 안기인과 코사인에 대해서. 자, 그 상황을 이제 확실하게 이제 인지할 수 있냐. 그 문제가 되는데, 일단은 나와 있는 걸 써보면은 요 길이가 일단 10이라고 나와요.
이것은 나 나
그 다음에 AB랑 AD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요거에다가 문제에서 K라고 놨지. 이거 KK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원주각 크기가 같으니까 요 호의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원주각 크기 요각이 똑같겠지.
이해하시는 할 수 없어.
F라고 주면 이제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고 여기서 이제 코사인 법칙을 쓸 건데, 쓸 때 이제 구성 요소가 이게 K고 10이고 여기 알파, 그다음에 여기도 K고 10이고 알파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쓰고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썼을 때 요거 X라고 하고 요거 X'라고 하면 이 X하고 X'은 안기인과 코사인이니까 그게 그 코사인의 두 근의
너와 Z
두 근이겠지. 그러니까 얘가 이제 두 근이 될 수밖에 없다. 이제 요게 뜨면서 그러면서 이제 넓이 조건을 이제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은 여기서 요렇게 삼각형을 쪼개면 요 삼각형의 넓이에다가 요 삼각형의 넓이를 곱할 건데, 요거 어차피 파이 마이너스 2 알파니까 넓이를 써보면 요 위에 삼각형에서 2분의 1에 k제곱에 사인의 2알파, 그 다음에 더하기
카약을 좋아하시죠?
살았구나.
2분의 1에 x, x'의 사인의 2알파, 그게 40이다 해서 사인 2알파를 꺼낼 수가 있을 텐데,
이 시대에는 이렇게 생겼어. 난 절대 포기 안 해. 내가 누구인지 그 답도 이 안에 들어있어. 이 안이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2분의 1에 k제곱 더하기 xx prime에 사인 2알파, 얘가 이제 40인 거고, 여기서 일단 뭐만 찾으면 되냐면 이걸 찾으면 되겠지.
이 안이 아니다.
xx prime을. 걔를 이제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코사인 법칙 한번 쓰면 되는데, 그러니까 요 삼각형 내부에서 이제 코사인 법칙 한번 쓰면 코사인 알파는 얘가 2 곱하기 10 곱하기 x분의 100 더하기 x제곱 빼기 k제곱이 될 텐데, 근데 어차피 여기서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두 근의 곱이기 때문에 이게 어차피 상수니까 정리하면은 20x 코사인 알파는 x제곱 더하기 100 마이너스 k제곱이 되면서 어차피 얘는 1차항이니까 두 근의 곱에 영향을 안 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두 근의 곱이 얼마냐면 그냥 100 마이너스 k제곱이 두 근의 곱이니까 이게 xx prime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여기다 대입하면 2분의 1에 k제곱 더하기 100 마이너스 k제곱이 되면서 곱하기 사인 2알파가 40이 되면서 이거 없어지니까 50 사인 2알파가 40이 되면서 사인 2알파가 5분의 4가 된다는 거겠지. 그래서 이제 다 했고, 그런 다음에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문제에서 BD하고 R의 B를 구하라고 그랬었으니까 요 삼각형에서 그냥 BD 자체를 뭐라고 쓰면 돼? BD는 2R의 사인 2알파지. 그러니까 2R 곱하기 5분의 4가 BD가 된다는 거고, 그럼 이게 5분의 8이니까 5BD가 8R이 되면서 BD 대 R은 8대 5가 되겠지. 근데 그러면 이제 들어갈 거 골라보면은 가에 들어갈 말을 코사인 법칙 쓴 거니까 여기에 들어갈 거 당연히 100-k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잘 녹화가 됐나 모르겠다. 나에 들어갈 거는 사인 2알파니까 5분의 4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말은 BD 대 R이니까 BD 대 R이 1로 이제 해놨으니까 BD 대 R은 8분의 5대 1인 거지? 아니지. BD 대 R이니까 8분의 5대 1 맞. 5BD가 8R이니까 BD가 5분의 8R이라서 BD 대 R은 5분의 8대 1이지. 그러니까 다에 들어갈 말은 5분의 8이 된다. 자, 요렇게 이제 찾아줄 수 있다. 근데 이 문제는 빈칸 문제라고 보지 말고 어차피 빈칸이 별로 의미가 없고, 이 안끼임과 코사인에 대해서 두 근의 곱을 이제 꺼낼 수 있냐, 그 얘기가 될 거니까 그걸 공부할 수 있도록.